안녕하세요 여러분, 학교체육티비입니다. 오늘 어, 교사들의 방학이 과연 어떻게 흘러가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저의 여름방학 첫 주 일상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바로 움직이기보다는 삼십 분 정도 뒹굴뒹굴 여유를 즐깁니다. 지금 집에서 나와서 카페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신호가 바뀌었네요. 네, 달려가고 있습니다. 집에서 삼백 미터 떨어진 동네 톰앤탐스 카페에 도착하면서 본격적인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카페는 아침 여덟 시에 문을 열고 밤 열한 시에 닫습니다. 제게는 정말 익숙하고 편한 작업 공간입니다. 오픈 시간에 맞춰 가면 카페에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경우도 많아서 집중하기 좋습니다. 이번 주에는 하루에 두 번씩 카페에 간 날도 꽤 있었네요. 카페 실내 분위기 한번 보시지요. 사람들이 거의 없죠. 카페에 도착하면 먼저 커피와 토스트를 주문합니다. 그걸 먹으면서 이브이피엔으로 학교 업무 포탈에 접속해 공문이 올라왔는지 확인하고 처리합니다. 업무가 끝나면 유튜브 채널인 학교체육티비를 한 시간 정도 관리하고 최근에 촬영한 사진과 영상도 정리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운영하는 가족 카페도 이때 살펴보곤 합니다. 그리고 방학 첫 주에 제가 집중하고 있는 일은 바로 책 집필입니다. 행복한 교사 가제고요. 이 제목으로 책을 준비 중인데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 여덟 명이 함께 원고를 쓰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작업을 전체적으로 총괄하고 있고 하루에 평균 다섯 시간 정도 책 집필에 시간을 쓰고 있습니다.
사실 다른 선생님들께는 일 학기 후반에 원고 작성을 권했지만 정작 저는 학기 말에 너무 바빠서 방학이 시작된 날부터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어제까지 약 사십 쪽 정도를 썼고 이제 써야 할 분량의 팔십 퍼센트가 완성된 상태입니다. 카페에는 보통 오후 두 시나 세 시까지 머물고 이후에는 잠시 집에서 쉬거나 차량 정비소에 들러 잠깐 차량 점검을 받기도 합니다. 오후 네 시 반쯤에는 아내를 직장에서 픽업한 후 함께 산행합니다. 사실 최근에는 더위와 러브버그 때문에 산행을 잠시 쉬었지만 이번 주부터 다시 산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말에는 여름 방학마다 내려가는 충북 영동 장인 어른댁으로 가족들과 함께 갈 예정입니다. 영동에 가기 전까지는 책 집필을 최대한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 식사 후에도 다시 탐앤탐스에 가서 세 시간 정도 원고를 쓰고 중간에 넷플릭스 영화도 한 편 보면서 휴식도 함께 취합니다. 오후에 공문이 또 오지 않았나 확인하고 처리할 일이 있으면 처리합니다. 집에 돌아오는 시간은 보통 밤 열 시 반쯤입니다. 이렇게 여름방학 첫 주를 알차고 규칙적으로 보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충북 영동에서의 일상을 소개해 드릴게요. 방학이지만 여전히 바쁘고 활기찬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운 여름 모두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학교체육티비였습니다.